안녕하십니까. 성공과 행복의 기회를 제공한
안녕하십니까. 헬씨라이프 주연그룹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주연그룹
안녕하십니까. 다이아몬드 신부성입니다.
에서 활동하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주연그룹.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성공과 행복의 기회를 제공하는 기업 주식회사 헬씨라이프 주연 그룹장을 맡고 있는 로얄크라운 이주연입니다. 21세기 새로운 유통의 혁명이라고 불리는 강력한 씨놀과의 만남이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그 전환점으로 인해 건강, 행복, 그리고 재정적 가치를 이루었습니다. 주연 가족 여러분, 꿈을 이룰 수 있는 인생의 최고의 기회 헬씨라이프 씨놀과 함께 한다라고 보면은 성공은 보장이 됩니다. 멋진 인생, 멋진 씨놀, 멋진 주연그룹과 함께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
씨놀 사랑, 내 사랑, 주연그룹 성공 화이팅! 여러분 사랑합니다. 주연그룹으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헬씨라이프 주연그룹에서 일하는 더블 다이아몬드 김광현입니다. 이 제품이 세상을 어떻게 바뀔 것을 확실하게 저는 예측하고 결과를 알기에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헬씨라이프 주연그룹으로 오시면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연그룹 다이아몬드 이사안입니다. 사장님들 도전하십시오. 누구나 열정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헬씨라이프 주연그룹이 있기 때문입니다. 씨놀 성공 화이팅!
다이아몬드 신부성입니다. 저처럼 이런 사업을 처음 해보는 사람도 성공하였습니다. 주연그룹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연그룹 화이팅!
안녕하세요. 주연그룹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백정원입니다. 저는 건강과 아름다운 생활을 하기 위해 헬씨라이프를 선택했습니다. 더불어서 얻어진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와 건강한 삶, 그리고 더불어 경제적인 안정까지 얻었습니다. 헬씨라이프 주연그룹으로 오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주연그룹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크라운 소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우리 주연그룹이 탄생한 지 2년이 넘었네요. 시스템이 있는 주연그룹 리더분들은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에 길잡이가 될 것을 많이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씨놀 성공 주연그룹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많이 오세요. 주연그룹으로.
주연그룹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크라운 지경서입니다. 저희들 주연그룹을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우리 그룹장님 비롯해서 서소연 사장님, 임승희 사장님, 그리고 지금 직급자들 여러분들, 지금까지 끌고 왔지만 몇 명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10,000명의 다이아몬드를 저희들이 될 때까지 저희들 열심히 사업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리더들 믿고 따라오십시오. 주연그룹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